다섯 시 삼십 분에 아침밥을 간단하게 먹고 다섯 시 오십이 분에 마당에 나갔어요. 새로 심은 화초들이 어, 어제 하루 종일 내리고 밤새도록 내린 폭우에 어, 별일 없나 나가봤더니 예쁘게 잘 버티고 있더라고요. 그런데 어, 그 계곡의 물소리가 너무 크게 들려서 그 몇 년 전에 한번 이렇게 며칠 동안 폭우 내린 후에 범람한 적이 있었는데, 뭐 범람까지는 안 했겠지만 어느 정도 내렸나 확인하러 내려가 봤습니다. 아침에 일어나서 아침밥 먹고 있는데 계곡 물소리가 막 들려오길래 어, 밑으로 내려와 봤어요. 여기가 우리 집 아래입니다. 이 계곡물이 원래는 굉장히 맑아요. 그래서 다슬기 뭐 이런 조그마한 생선들, 고기들 이런 거 잡으러 사람들이 많이 와요. 그런데 지금은 이제 많이 내린 비로 흙탕물이 돼서 흘러내려가고 있는데, 어, 이 물 넓이의 반 정도, 반 정도 되는데 지금 비가 많이 와서 이렇게 폭이 넓어졌네요. 친지들이 놀러 오면은 저기 바로 저 자리가 제 명당자리인데 지금 물이 차서 모래, 모래 백사장? 이게 조그마한 그 모래가 쌓이는 곳이 있는데 다 이렇게 물이 지금 넘쳐버렸네요. 그리고 우리 집은 지금 저 나무로 가려져서 안 보이는데 여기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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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나무 뒤 바로 요 자리가 우리 집입니다. 그래서 좀 약간 높은 곳에 위치하고 있기 때문에 이 범람해도 저희 집은 안전합니다. 스쳐 지나갈 뻔 했는데 저기 누가 벌통을 갖다 놨네요. 와, 누가 새로 갖다 놓은 거네. 어, 아마도 우리 마을 사람일 텐데 저는 몰랐습니다. 자, 이렇게 우리 동네에 있는 어, 계곡물을 소개했습니다. 나중에 맑은 물이 흐르는 장면도 또 소개해 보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요. 처음 구경 오신 분들께서도 구독자가 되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또 이제 다음 영상도 이제 그 우리 시골 동네 이야기들을 하나하나 또 올려보겠습니다. 자, 기대해 주세요. 좋은 하루 되시고요. 감사합니다.